논어 마음학 강설 제215강입니다. 제16권 계씨 2장 3장 말씀 강설하겠습니다. 서인불의, 서민들은 의논하지 않는다. 예, 계씨 2장입니다. 공자왈 천하유도즉 예악정벌이 자천자출하고 천하무도즉 예악정벌이 자제우출하나니 자제우출이면 계 10세의 희불실의요 자대부출이면 5세의 희불실의요 배신이 집궁영이면 3세의 희불실의니라. 천하유도즉 정부제어 대부하고 천하유도즉 서인이 불의하나니라. 예, 공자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천하유도즉, 세상에 천하에 도가 있으면, 진리가 행해지면 예악 정벌이, 예와 악, 예는 정령, 밖으로 드러나는 행동 원리, 악, 내면적 리듬, 윤려, 정벌, 예와 악을 바르게 하지 못하면 칠정자 칠벌자, 칠정자 두인변의 바를정자, 행정입니다. 정도를 행하는 게 칠정자입니다. 정벌이 천자로부터 나오고 출하고, 천자는 국가의 가장 큰 임금이라고 뜻도 있지만 하늘의 자식, 또 내지는 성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정벌이란 건 사실은 예와 악이 바르지 못하는 것을 바르게 세워주는 거죠. 이런 것들이 바로 천자로부터 출하고 성인의 말씀, 진리로부터 나오는데, 천하가 무도즉 세상에 도가 없으면, 무도하면 예악 정벌이 자제우출하고 제후로부터 출하나니, 자제후로부터 출하면 계 10세, 약 대개 10세, 1세가 30년이니까 300년에 희불실의요. 잃어버리지 않는 자가 드물 것이고, 잃어버릴 것이고, 자 대부출이면, 대부로부터 출이면 나오면 5세 150년에 희불실의요. 잃어버리지 않는 자가 드물 것이고, 뭐를요? 정치를 잃어버리고 나라를 잃어버리고 권력을 잃어버리는 것이죠. 나라가 망한다는 얘기죠. 배신이 집궁영이면 모시는 신하가, 천자를 모시고 제후를 모시는 신하가 집궁영이면 국가의 명령을, 국영을 잡고 있으면 3세에 90년에 희불실의요. 잃어버리지 않는 자가 드물 것이니라.
천하 유도즉 세상에 도가 있으면 정부제 대부하고 정치가 대부에게 있지 않고, 천하 유도즉 천하에 도가 있으면 서인이 불의니라. 서인, 서민들이 불의, 의논하지 않는다. 서민들이 정치에 대해 왈가왈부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정치가 대부에게 있지 않는데 도가 있으면 지금 노나라도 그렇고 지금 대한민국도 그렇고 어떻게 보면 도가 없어서 정사가 사람들에게 이 사람 저 사람 대부들에게 있는 모양이죠. 노나라 같은 경우는 계손씨, 숙손씨, 맹손씨 3대부가 있었는데 그 가운데 이제 계환자, 계손씨가 정사를 전행을 하고 있었죠. 그런 말씀을 빗대어 보다 보면 노나라는 지금 전국 춘추시대의 그런 무도한 세상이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또 천하유도, 즉 천하에 세상에 도가 있으면 서인들, 일반 서민들이 그 정치에 대해서 의논하지 않는다는 것이요. 그러니까 요순 같은 성왕들이 다스리는 때에는 서민들은 자기의 주어진 생업, 자기 일을 성실하게 하면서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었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정치 뭐 요임금이 어떻다, 순임금이 이런 얘기 하지 않았다는 거죠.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렇습니다. 국가 지도자가 정치를 올바로 하면 서민들은 크게 따라가지 그거에 대해서 왈가왈부하지 않는 그런 정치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유학에서는 할 수가 있겠습니다. 예, 3장입니다. 공자왈 록지 그 공실이 오세의요 정체어 대부 사세의니 고로 부사만지 자손이 미의니라. 예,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녹지 그 공실, 녹봉이 그 공실에서 떨어진 지, 제거된 지가 오세의요 벌써 150년이 되고, 그러니까 철록이나 그 공무원들 국가의 녹은 공실, 천자로부터 또 중앙 국가의 권력으로부터 나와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것이요. 정체어 대부, 그것도 모자라서 정사가 대부에게 미쳐 대부에게 있는 것이 사세의요 120년이니 그러므로 부 무릇 사만의 자손들이, 사만은 하원주 3대 하나라의 우왕 탕, 은나라, 탕왕, 상나라죠. 주나라, 문왕, 무왕, 주공 같은 이러한 성왕들의 정치들의 한 자손들이 미의니라. 작은 것이니라. 적어진 것이다. 그러니까 그 삼한의 하은주 3대의 성왕들이 했던 정치들이 행해지지 않고 있다라는 것이 이제 이렇게 빗대어 말씀하고 있는 거죠.